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 어지러운 시간들 속에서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이 시간 얼굴과 얼굴로 만날 수는 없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늘 제 마음속에 있고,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기로 특별히 이번 주에 결단하며 우리 성도님들을 더 기도 중에 이 어려운 때에 함께 동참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흩어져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 주시고요. 이 어려운 문제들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함께 간구해 주시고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부르짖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부산의 수영로 교회를 담임하시는 이규현 목사님이 쓰신 책 인생의 바람이 불 때라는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요즘 세상살이가 쉽지 않다는 소리를 자주 듣는다. 인생의 현장에 바람이 분다. 아니, 바람 정도가 아니라 때로 광풍이 몰아치기도 한다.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 전역은요, 아니 전 세계가 이 만연한 코로나19로 인생의 광풍이 우리에게로 불어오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말씀 속에도 바울을 로마로 후송하던 276명이 타고 있었던 이 알렉산드리아호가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불어오는 그 광풍에 파손되고 그 앞에 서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27장 9절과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 지중해 겨울철 항해가 위태로워서 배와 생명에도 많은 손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미항이라는 작은 항구에 머물자고 하였으나 이 바울을 호송하는 로마의 군인 백부장 율리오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하여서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보내자고 하였습니다. 13절 말씀에 보시면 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어 그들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줄 알고요, 미항에서 베닉스로 배를 바다에 띄우고 항해하기 시작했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광풍을 이 알렉산드리아호 276명의 사람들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남풍이 불어서 모든 것이 순조롭다고 생각할 때 갑자기 불현듯이 광풍이 불어옵니다. 우리 가정 속에서도요, 이 남풍이 불어오다가도, 우리 사업 속에서도 남풍이 불어오다가도 갑자기 어느 순간에 광풍이 불어닥칩니다. 우리는 언젠가 어려움도 있겠지라고 예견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인생의 광풍은 그때 갑자기 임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한 달 반 전만 해도 코로나19의 광풍이 이렇게 한국에 불어닥치리라고는 우리는 상상도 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지금 코로나19 앞에서요, 온 국민 전체가 코로나19의 이 광풍 앞에서 온 국민 전체가 흔들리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바운스백이라는 책의 하버드 대학교에서 인간은 무엇으로 채워야만 행복할 수 있는가를 연구하였습니다. 오랜 세월 연구하는 중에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 7가지 조건이 채워져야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이 교육, 또 안정된 결혼, 금연, 금주, 운동, 알맞은 체중. 그런데 거기에 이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고통에 대응하는 성숙한 메커니즘입니다. 비록 앞에 6가지가 다 있다고 할지라도 고통에 대응하는 이 성숙함이 없다면 모든 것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8절에서 20절 말씀에 보시면 이 바울과 더불어 알렉산드리아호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이 얼마나 큰 인생의 광풍을 만났는지 의사 누가가 아주 섬세하게 의사로, 역사가 누가가 아주 통전적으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오늘 사도행전 27장 18절에서 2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화면에 있는 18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폭풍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는데 다음날 선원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졌고 사흘째 날에는 자기네들 손으로 배의 장비마저 내버렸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만이 심하게 불었으며 우리는 살아남으리라는 희망을 점점 잃었다. 아멘. 여러분들, 이 말씀은 유라굴로 광풍 앞에 서 있는 이 276명의 사람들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묘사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평생 이 바다를 주름잡고 통제하던 선원들이 바다에서 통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일평생 사람들을 힘으로 통제하며 살았던 군인들이 이 광풍 앞에서 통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일평생 무역과 상업을 하였던 사람들이 통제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살 소망조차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은, 오늘 우리가 이것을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유라굴로의 광풍 앞에서 죄수로 묶여 있었던 사도 바울, 가장 힘이 없어 보이는, 가장 통제력이 없어 보이는 사도 바울이요, 이 광풍 앞에서 완전히 이 배를 장악하고 통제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합니다. 우리는 이 바울을 통해서요, 인생의 광풍 앞에서 고통에 대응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통 속에서, 우리의 광풍 속에서 어떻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고통을 대응하느냐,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은 주의 성전되기 11번째 시간을 우리가 이어가면서 인생의 광풍 앞에서, 인생의 광풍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코로나19의 광풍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과연 어떻게 주의 성전으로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영적인 영향력으로 이 시대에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탐구하겠습니다. 인생의 광풍 앞에서 우리가 걸어야 할 삶의 길, 성전된 삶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첫째, 인생의 광풍 앞에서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인생의 광풍 앞에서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인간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자기 자신입니다. 영국의 시인 중에 W.E. 헨리라는 시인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10대가 되었을 때 다리를 절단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들, 창창한 10대의 청소년이 다리를 절단해야만 했으니 얼마나 낙심하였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핸디캡을 가지고 열심히 시를 써서 아주 성공적인 유명한 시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비평가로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자신의 삶을 시 한 줄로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많은 것을 생각하는 하게 하는 한 줄의 시입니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나는 내 영혼의 선장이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고 선장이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인간이요, 우리 자신이, 여러분과 제가 가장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 자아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불행합니다. 결코 주인이 아닌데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가정과 자녀를 이끌고 사업을 이끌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광풍이 한번 몰아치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끝장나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언제 우리 자신이 주인된 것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광풍을 만날 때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제자 훈련, 성경 공부를 받아도요, 인생의 광풍이 불기 전까지 절대로 우리 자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광풍을 부니까 오늘 이 알렉산드리아호에 타고 있었던 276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같이 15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276명이요, 이 광풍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아멘. 여러분들 15절 말씀 보십시오. 광풍이 부니까 배가 어떻게 됩니까? 90m가 넘는 600명이 탈 수 있는 그 배에 고작 276명, 반 정도도 덜 되는 인원이 타고 있었는데요. 그 배가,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는 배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는 대로 쫓겨가고 있습니다. 내가 배를 움직이고 조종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배의 키를 내가 잡고 있지 않다는 것을 비로소 인생의 광풍 앞에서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밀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은 이 15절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더 가깝게 번역을 해서 도와줍니다. 우리 메시지 성경 15절 말씀을 우리 화면에 있는 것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배는 완전히 통제를 벗어나고 말았다. 풍랑 가운데 떠다니는 나뭇잎 신세가 되고 말았다. 우리가 잘 나갈 때는 모릅니다. 우리가 힘이 있을 때는 모릅니다. 그러나 강풍이 불어서 우리의 몸마저 가눌 수가 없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자리에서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풍랑 가운데 떠다니는 나뭇잎 신세구나. 광풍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떠다니는 나뭇잎 신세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무려 2년간이나 가이사랴에 갇혀 있었던, 그리고 갇혀 있다가 로마의 복음을 전하러 가는 사도 바울이 오늘 이 광풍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까? 복음을 전하러 가는 바울에게 왜 주님께서 오늘 고난을 주신 것입니까? 2주간 먹지도 못하고요, 해도 별도 보이지 않는 이 구원의 소망마저 다 잃어버리는 이 광풍 속에 왜 사도 바울이 있게 한 것입니까? 그것은요, 사도 바울이 마지막까지 신뢰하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초라한 죄수가 로마 황제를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광풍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철저히, 이 광풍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하게 훈련하고 계십니다. 저는 코로나19의 광풍 앞에서 왜 한국 교회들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제가 자가격리를 할 때에도 또 교회에 돌아와서 이 텅 빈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많이 묵상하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서 저는 한 가지 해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130년의 역사 속에 멈추어지지 않았던 이 공동체 예배까지 멈추시면서 오직 하나님만 다시 신뢰할 것을 광풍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깨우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19의 광풍 앞에 서 있는 지금 우리는요, 우리가 붙잡은 그 어느 하나도 온전치 못한 것을 보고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전 세계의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랑하던 과학적인 의료도 흔들리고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도 흔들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랑하던 우리의 건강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코로나의 광풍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법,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광풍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오직 이 상황 속에서 오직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붙잡고 우리가 놓지 못했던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는 신앙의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 광풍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영향력으로 살아난 능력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이 한국교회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다시 한 번 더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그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가 잘못 붙잡고 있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못 붙잡고 있었던 모든 것도, 우리 자신도 잘못 붙잡고 있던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광풍의 앞에 서 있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둘째, 인생의 광풍 앞에서는 사명으로 살아야 합니다. 인생의 광풍 앞에서는요, 이 사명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21세기 이 2000년에 들어서면서 한국 사회 속에는 사명이라는 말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명이라는 말 대신에 생존이라는 말이 쓰이고 있고요. 사명이라는 말 대신에 행복이라는 말이 사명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유라굴로의 광풍 앞에서 사도 바울의 이 사명을 이 광풍 앞에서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재확인시켜 주는 말씀이 바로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24절 말씀 함께 읽으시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향한, 이 광풍 중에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여러분들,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바울은 이미 이 지중해 지역을요, 벌써 세 차례나 전도 여행을 하면서 세 번 이상 배가 파손하는 위험을 사실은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 모든 광풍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오늘 바울이 만나는 이 유라굴로의 광풍이 가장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바울 역시도 생존의 두려움으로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사람 바울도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바울을 찾아와서 제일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너에게는 사명이 있다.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이 배에 있는 275명을 네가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사명을 이 광풍 앞에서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의 문제 앞에 생존으로만 달려왔던 우리의 행복으로만 살았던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광풍 앞에서 생존으로만 달려오고 우리의 행복으로만, 우리의 뜻대로만 달려왔던 우리의 삶을 분명히 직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행복만이 아니라 사명으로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인생의 광풍 앞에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자신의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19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 코로나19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단순한 생존과 행복이 아니라 사명의 자리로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믿음의 가장은 믿음의 가장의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가정 속에서 믿음의 어머니들은 두려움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믿음의 어머니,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온전한 직분자와 또한 예배자의 자리, 헌신자의 자리로 우리가 이 광풍 앞에서 다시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영화를 보면 주인공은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끝까지 해야 할 미션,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 것입니다. 30절에 보시면 이 알렉산드리아호의 배의 사공들은요, 자신들의 사명을 버리고 이 배를 지켜내고 이 배를 운행해야 되는 사명을 버리고 오히려 자기들만 구명보트 타고 도망하겠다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의 풍랑 앞에서 오히려 사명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 현상이죠. 인생의 풍랑 앞에서 내 사명을 볼 수 있느냐? 내 사명 앞에서 도망하느냐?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주님의 사명 앞에서 도망하는 사람은 살아있어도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명이 없는 사람들은 살아있으나 죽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인생의 풍랑 앞에서, 이 코로나19의 풍랑 앞에서 하나님께서는요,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를 사명의 자리로, 사명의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사진 하나를 같이 보실까요? 여러분들 이 사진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이 사진은 대구에서 코로나19와 사투를 벌이는 간호사의 사진입니다. 생존을 택하지 않고 사명의 자리에 서서 당당히 살아가는 이 간호사들의 붕대를 감은 모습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겠습니까? 여러 간호사들이 머리에 얼굴에 붕대를 하고 그들의 사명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이 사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얼마나 감동이 됩니까?
사명으로 살았던 사도 바울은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수형을 당하여 순교함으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19 앞에 기억하십시다. 단순히 두려워하지 마시고 생존을 위해서만 살아가지 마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새롭게 발견하고요, 사도 바울과 같이 그것에 대해서 눈을 뜨고 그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광풍 앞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인생의 광풍 앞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온갖 뉴스와 소식들이 우리 주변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 읽기도 힘듭니다. 하루 종일 텔레비전을 듣고 있으면 아마도 풍랑 아닌 풍랑 속에 있는 것과 같이 우리는 혼란할 것입니다. 인터넷을 열어보아도 코로나를 선전에 이용하려는 사람들, 그리고 온갖 세상의 잡다한 소리들, 검증되지 않는 소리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가 매일 하루하루 시작될 때 마스크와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 코로나19 때에 이 마스크를 쓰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한 말은 영적인 마스크를 쓰고 입을 닫아야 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하여 사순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세상의 소리가 너무나 크게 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방에서 죽음의 비명소리가 들려옵니다. 사방에서 울음 섞인 소리, 사공들조차도 포기하고 물건을 버리는 소리, 그들만 살려달라고 하는 그들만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276명 중에 오직 사도 바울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큰 풍랑 중에 듣고 있습니다. 그때 어떠한 역사가 일어납니까? 인생의 그 풍랑 앞에서도 사도 바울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같이 25절을 마지막으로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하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죽음의 소리가 충만한 그때, 좌절과 절망의 소리가 가슴까지 파고드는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바울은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미국의 링컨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선거에서 수없이 많은 실패를 경험하였지만 결국 대통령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링컨이 실패를 딛고 다시 그 광풍 앞에서 일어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애용하던 성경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도 워싱턴에 가면 링컨의 성경책이 있다고 합니다. 그의 성경 중에 다른 곳보다도 깊이 패인 자국이 그 성경에 깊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성경의 그 부분을 펴보았더니 그 부분에 이런 말씀이 발견되었습니다. 시편 34편 4절입니다. 우리 시편 34편 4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두려운 순간이 올 때마다, 강풍이 불어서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질 때마다, 내 자녀가 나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마다, 나의 생각으로는 이제 끝이라고 생각할 때마다, 내 모든 경제적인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나의 건강의 어려움이 나를 두려움으로 몰아넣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나를 건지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링컨은 그 광풍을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코로나19의 강풍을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우리의 건강입니까? 우리의 조심입니까? 우리의 예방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믿는 믿음만이 이 인생의 광풍을 지나서 주님의 안전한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 등마루교회는 이 사순절 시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걸으신 삶의 발자취를 따라서 이 사복음서를 함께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사순절 성경 읽기표를 우리 전도사님들이 보여주신 읽기표를 참조하셔서 함께 이번 주에 이 사순절 말씀을 읽으시면서 세상의 소리를 이기고 절망의 소리를 이기며 사도 바울과 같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직장 속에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소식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생의 광풍 앞에서도 고통에 대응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을 오늘 코로나의 이 광풍 속에서 우리의 가슴 속에 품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코로나19의 광풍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으로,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절망의 소리들 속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성전 되시는 승리의 삶을, 소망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